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옥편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자 공부하는 우리로서는 옥편은 굉장히 친근한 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글자를 찾을 때 옥편을 찾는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좀 잘못된 것이다. 옥편이란 말은 어, 그렇게 쓰면 안 된다. 뭐 자전이라든지, 보통 보면 자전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어, 막 이렇게 써야지 왜 옥편이라 얘기하느냐, 보통 명사로서의 옥편을 얘기하느냐. 이래서 제가 다시 한번 옥편이라는 낱말을 찾아보고 어, 막 이 관련된 막 그런 것들의 유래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옥편, 옥편이라고 하면 어, 보통 한자와 관련된 글자 공부할 때 이제 모아놓은 책을 자서, 자전, 자휘, 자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들도 사실은 다 고유명사에서 출발한 것이다. 책 이름에서 출발한 것이다. 옥편도 그렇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선 옥편이라는 글자를 보면 옥옥자예요. 그렇죠? 또는 구슬옥이다. 구슬. 예. 어, 옥이라고 하면 일단 일반적으로 옥재료, 보석으로서의 옥, 또 구슬이라 하면 모양이 둥근 것을 얘기한다. 일단 그렇게 되죠. 막 두 가지로 다 쓴다. 아, 옛 글자를 보면 이렇게 구슬을 세 개 모아놓은 것처럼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편은 이제 책이다. 그렇죠? 어, 그래서 예전에는 죽간으로 많이 만들었다. 그래서 대죽자가 들어가고 어, 넓적할 편이다. 책이라는 것은 어, 넓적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책편이다. 옥편이라고 한 것은 사실은 굉장히 귀한 책이다. 뭐 아주 어, 이 책을 어, 상당히 귀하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국어사전을 보니 옥편은 첫째, 한자를 모아서 일정한 순서로 늘어놓고 글자 하나하나의 뜻과 음을 풀이한 책이다. 그것을 옥편이라고 한다. 예문을 보니 모르는 한자가 나올 때마다 옥편을 찾는다. 이런 예문이 있었어요. 저도 며칠 전에 이러한 비슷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옥편을 찾아보니 어떻다 하니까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이러한 그렇게 표현하는 건 잘못된 거다, 아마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리고 또 다음 설명이 이제 오백사십삼 년에 중국의 양나라의 고야왕이라는 사람이 편찬한 자전이다, 이렇게 됐어요. 설문해자를 본떠서 만든 것으로 글자는 예서로 통일되어 있는데 부수를 오백사십이 개로 하였다. 지금은 한중일 다 부수 글자 수가 이백십사 자예요. 옛날에는 오백사십이 자였다. 원본은 없다. 그 이후에 막 이렇게 좀 내용이 편, 어, 정, 어, 추가가 된 것, 막 그런 것은 오늘날 전한다. 이게 서른 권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결국 이 옥편이란 말은 원래 고유명사였다. 책 이름이었다. 책 이름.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고야왕이 편찬한 자전이다. 이때 고야왕이라는 것은 왕이 들어있지만 원래 왕이 아니고 일반 사람이다. 성이 고시고 이름이 야왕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예, 양나라의 고야왕이 이제 편찬한 원래 고유명사다. 이것이 일반 명사로 쓰여진다.
우리가 어, 고유명사, 뭐 상표명 이런 것이 일반 명사, 보통 명사로 쓰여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만 옥편도 그런 말이다. 그래서 일반 명사로서 자서, 자전, 자휘, 자림 뭐 이런 의미로 쓰인다. 사실 이것들도 어, 거의 다 고유명사에서 출발한 것이다. 예를 들어서 자휘다. 휘라는 것은 무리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휘 할 때, 그렇죠? 글자를 모아놓은 것이다. 이것도 고유명사예요. 명나라의 매응조라는 사람이 지은 자전이다. 그래서 옥편을 자휘라고도 한다. 여기에서 왔다. 이렇게 되겠죠. 예. 그리고 또 일정한 체계에 따라 글자를 모아놓은 책, 이것이 이제 한자 사전, 한자 자전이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자휘라고 해도 옥편, 자서, 자전, 자림과 같은 말이다. 옥편이라고 해도 어, 자서, 자전, 자림, 자휘와 같이 쓴다. 다 고유명사였다. 이렇게 되겠죠. 앞에서 이제 설문해자라는 게 나왔어요. 옥편이라 하면 설문해자가 대표적이다. 가장 최초에 만들어진 것이다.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자전이다. 후한 때 허신이라는 사람이 편찬했는데 문자학의 기본적 고전이다. 한자 막 구천여 자를 수집해서 이것도 오백만 개의 부로 분류하고 육수에 따라 글자 모양을 분석해서 해놓은 것이다. 굉장히 중요하다. 한자 공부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예, 그렇다. 여기서 이제 설문해자라는 것을 보면 설문과 해자로 나눌 수 있다 그랬죠. 어, 문과 자로 나눌 수 있다. 문과 자. 문은 설한다 그랬죠. 설한다. 설명한다. 그리고 자는, 해는 풀해자예요. 자는 푼다는 것이에요. 뜯어본다는 그런 뜻이죠. 왜냐하면 문이라는 것은 상형문자다. 상형문자를 일반적으로 문이라고 한다. 있는 모양을 본다는 것이다. 그런 것은 설명을 해줘야 합니다. 설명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자라는 것은 문과 문을 합친 것이에요. 문과 문을 합쳤으므로 이것은 뜯어서 설명을 해야 된다. 뜯어보, 뜯으면 이제 문으로 뜯어지죠. 예, 그래서 어, 풀어서 설명한다. 어, 자는 풀고 문은 설명한다. 이것이 이제 어, 문자라는 낱말이 옛날에는 구분이 됐는데 지금은 문자로 같이 쓰고 있다. 그것을 설명한 것이 설문해자다. 그래서 독체위문이다. 아, 어, 독립된 글자, 독립된 모양은 문이라고 하고 합체자, 합체위자다. 이 문, 문을 합쳐놓은 것을 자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글자를 설명하려면 설문하고 해자해야 된다. 거기서 어, 이렇게 책 이름이 나왔다. 우리가 이제 앞에 부수가 오백사십 개다, 오백사십이 개다 이렇게 나왔는데 한자 자전을 보면 이렇게 처음에 획순서, 획수순으로 나옵니다. 한일자 일, 정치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룹으로 해놨다. 뚫을 곤자는 뚫을 곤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어, 관련된 글자들을 다 그룹핑해서 만들어 놨다. 한글 사전에 어, 기역, 가부터 시작하고 영어 사전에 A부터 시작하고 B부터 시작하고 이렇게 어, 차례를 정해 놓은 것처럼 한자도 그렇게 돼 있다.
어, 관련된 글자, 관련된 글자를 그룹핑하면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이제 맨 앞에 나오죠. 이렇게 각 부를 이렇게 만들었다. 지금은 이것이 이제, 어, 이백십사 개의 부수로 되어 있다. 이것을 부라고 한다. 이러한 그룹 하나하나를 부라고 한다. 그렇죠? 어, 우리가 회사에서도 무슨 부, 무슨 부 해서 그룹핑 하듯이 부라고 한다. 이렇게 되, 되겠습니다. 근데 이 부에는 첫째 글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맨 앞에 나오는 글자가 있다. 뒤에 나오는 글자는 이 맨 앞에 글자와 관련된 글자들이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 맨 앞에 나오는 것, 이 각 부의 맨 앞에 나오는 것이 수다는 것이에요. 수는 머리라는 것이죠. 일 번 첫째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각 부의 수, 그것이 부수다. 이렇게 되겠죠. 부수자라는 것은. 그래서, 어, 부수자를, 어, 제대로 공부하면 그 뒤에 나오는 것은 관련해서 설명하기 쉽다. 그래서 글자 익히기도 쉽다. 그래서 한자 공부할 때는 부수자부터 일단 공부해 놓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사전으로 강희자전이라는 것이 나온다. 자전이란 말이 강희자전에서 처음 나왔다고 합니다. 그전에는 막 자전이란 말을 잘 안 쓴 모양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은 한자 사전을 얘기할 때는 자전, 자전 하는 것이 여기서 나왔다. 이것도 일종의 고유명사와 관련된다. 그 청나라 강희제의 명에 따라서 장옥서 등 서른 명의 학자가 편찬한 중국 최대의 자전이다. 이렇게 되죠. 앞에서 나온 설문해자와 옥편을 기본으로 해서 역대 자전을 집대성한 것이다. 그래서 모두 사만 구천삼십 자를 수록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천칠백십육 년에 강의, 어, 가능했다. 강희자전. 이제 몇 가지 이름들이 우리가 쓰는 것들이 다 고유명사에서 출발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설문해자가 서기 백이십일 년, 자림이라는 것이 또 있었어요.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여침이라는 사람이 만든 이백팔십 년에 만든 것이다. 그리고 또 몇백 년 지나서 이제 오늘 얘기하는 옥편을 오백사십삼 년에 만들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한자 사전의 대명사로서 많이 쓰인다. 그래서, 어, 옥편을 찾았다 하는 말을 쓰면 잘못됐다 하는 것은 아니에요. 아까 앞에서 국어사전에서도 이 자전을, 어, 말하자면 옥편을 설명하면서 자전이란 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한자 사전의 대명사다. 옥편이란 책이 고유의 책이 있지만 꼭 그것을 찾지 않고 다른 한자 자전을 찾더라도 옥편을 찾았다 이렇게 얘기해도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자휘라는 것도 나왔죠. 뭐 천년 넘게 있다가, 그리고, 어, 또 강희자전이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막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책들이 있습니다만은 막 대체로 큰 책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래서 고유명사가 일반 명사로 쓰이는 것, 제가 말씀드린 옥편, 자림, 자서, 자전 다 이것이 원래는 고유명사이지만은 지금 일반 명사로 쓰인다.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게, 어, 옥편이고 뭐 자전이다. 물론 강희자전에서 나왔습니다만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미원이다, 프림이다, 호빵이다, 가그린이다, 야쿠르트, 활명수, 바리깡, 바바리, 워크맨, 이게 다 어떤 어, 일반 명사가 아니라 원래는 어, 제조회사의 상표였다. 그렇죠? 상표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쓰인다는 것이에요. 이런 현상이 많이 있고 옥편도 그 중에 하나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자를 잠깐 볼까요? 구슬 옥자 나왔는데 이것은 구슬을 뜻하기도 한다. 구슬이라는 것은 둥근 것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동글동글한 것. 그리고 이제 옥, 옥은 이제 일종의 재료로서의 어, 옥, 옥을 얘기한다. 그리고 막 아주 좋은 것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인다. 그렇죠? 근데 이 구슬 옥자를 어, 이렇게 어, 붓으로 쓰일 때에는 이렇게 임금왕자를 써서 어, 구슬옥 변으로 씁니다. 그렇죠? 구슬옥 변으로 쓸 때는 어, 그것이 글자에서 점을 뗀 임금왕자를 쓴다. 근데 임금왕자와 구슬옥의 관계를 보면 임금왕자는 옛날에 이렇게 됐어요. 이것은 이제 어, 도끼라고 설명을 합니다. 왕을 상징하는 권위 있는 큰 도끼다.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다가 이러한 모양으로 바뀔 때는 이것의 글자의 크기가 다르죠. 위에 있는 공간과 아래에 있는 공간이 한 두 배쯤 큽니다. 이 도끼 모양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나중에 이제 글자가 예서에서 정리가 되면서 이렇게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돼 있다. 그렇죠? 근데 원래 구슬옥은 원래 이런 글자였어요. 원래 구슬옥이 이런 글자였는데 임금왕자가 여기에서 어, 변해서 이렇게 됐다. 그럼 두, 두 개의 글자가 똑같아져 버렸죠. 그래서 불편하니까 여기에 점을 하나 찍어서 구슬옥으로 했다. 그렇지만은 어, 다른 글자와 합쳐져서 붓으로 사용될 때는 원래 글자대로, 점이 없는 글자대로 해서 임금왕이란 모양으로 임금왕이란 글자로도 쓰고 구슬옥 변으로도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구슬옥과 관련된 낱말 몇 개 보면 우리가 가장 많이 쓴 게 주옥과 같다. 그렇죠? 주옥 같은 작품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이것은 이제 구슬과 옥을 아울러 이루는 말이다. 국어사전에. 이것도 구슬주예요. 구슬주, 구슬옥이다. 그때는 여기서는 막 구슬과 구슬이다 하면 조금 표현이 중첩이 되므로 어, 구슬이고 여기는 옥이다. 막 이렇게 됐고, 그리고 아름답고 귀한 것을 비유적으로 일러서 주옥 같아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조금 더 깊이 어, 분석을 해보면 여기에서 구슬이라는 것은 진주를 뜻하기가 쉽다. 진주. 진주도 동글동글하죠. 그렇죠. 그래서 진주와 옥, 옥이라는 것은 이제 어, 옥돌이다 이렇게 되겠죠. 또는 뭐 빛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옥과 같다 하면 어, 진주와 진주처럼 그리고 옥돌처럼 하는 막 그렇게 아주 아름답고 귀한 것이다. 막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구슬 옥자 들어간 게 글자 보면 곡옥이다, 구부러진 옥이다. 그렇죠? 요러, 요, 요렇게, 요렇게 생긴 옥이죠. 어, 이렇게 우리가 어, 옛날에 왕들이나 어떤 뭡니까 저 왕건 같은 데도 이런 게 많이 있죠. 곡옥이다. 그렇죠? 벽옥이다. 벽. 벽은 둥글넓적한 옥으로 만든 것이다. 이렇게 둥글넓적하고 구멍이 뚫린 것이다. 그렇죠? 이거 둥글넓적하다. 어, 옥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구슬이다. 동글동글한 구슬을 얘기한다. 옥새다. 진시황이 옥으로 국새를 만들었죠. 그렇죠? 그것이 옥새다. 오랫동안 보존되어 오다가 나중에 이제 잃어버렸죠. 예. 그리고 옥쇠다. 쇠는 이제 부서진다는 것이에요. 옥처럼 나는 깨어진다. 부서지겠다. 어, 충절과 의리와 명예를 지키겠다 할 때 나는 옥처럼 부서진다. 아, 깨끗하게 어떻게 말하자면 산화하겠다 이럴까요? 그래서 그런 말인데 이게 이제 옥새라는 게 어, 말하자면 일본과 관련해서 어, 이 차 대전 태평양 전쟁과 관련해서 일본 사람들이 전부 천황을 위해서 옥쇄하겠다 하는 그런 말로 많이 쓰이면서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어, 좋지 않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죠. 반대되는 말은 이제 와전이다. 기와, 기와처럼 보존되어 있다. 기와는 별, 어, 말하자면 옥에 비하면 아무런 보잘것없다. 옥처럼 나는 부서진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기와처럼 보존되겠다. 살아야 되겠다. 기와 땅이 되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반대말을 쓰고 있다. 옥하다 하는 옥에 있는 티를 얘기한다. 우리가 하자가 있다 할 때 하자, 뭔가 하자 흠이죠. 옥하를 얘기한다. 옥에도 티가 있다. 뭐 그런 얘기도 하죠. 옥동자다. 그렇죠? 귀한 어, 아들, 어, 남의 자식을 얘기해서 옥동자를 한다. 옥석구분이다. 옥석구분이다 하면 어, 우리가 어, 말하자면 옥석을 구분해야 된다. 옥과 돌을 구분해 따로따로 나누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한 사자성어는 사실 없어요. 여기서 구분이라는 것은 구는 함께, 분은 이제 불태운다. 분서갱유에 불태운다. 옥과 돌을 함께 불태운다. 그러니까 착한 사람이나 나쁜 사람이나 구별하지 않고 함께 어떤 화를 당한다. 착한 사람은 구해내고 악한 사람만 이렇게 화를 당해야 되는데 함께 이렇게 불에 태운다는 것은 옥석 구분이라 한다. 그렇죠? 근데 옥, 옥과 돌은 서로 따로 구분해야 된다 할 때는 이 구분이다. 근데 이러한 사자성어는 없어요. 이러한 사자성어는 없고 어, 그렇게 옥과 돌을 어, 따로 떼어야 된다 할 때는 옥석을 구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그냥 옥석 구분하면 안 된다. 그렇죠? 그리고 또는 옥석을 가린다. 어, 이렇게 어, 표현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옥석 혼효다. 혼효, 섞여 있다는 것이에요. 옥과 돌이 어, 귀한 것과 하찮은 것이 섞여 있는 것을 옥석 혼효라 한다. 금과 옥조다. 금, 금옥이라고 하죠. 금과 옥과 같은 법률이나 규칙, 그런 것을 금과 옥조라고 한다. 금지옥엽이다. 가지지자에다가 잎사귀 엽이다. 이것은 임금의 자손들을 금지옥엽이라 한다. 그리고 또 아주 귀한 집안의 자손을 금지옥엽이라 한다. 옥촉서 할 때는 여기에 이제 옥수수를 얘기한다. 옥수수, 그렇죠? 어, 촉서는 어, 발음이 아마 수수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한자로도 있다라는, 또는 옥미라고도 하죠. 옥수수를 쌀미자를 써서 옥미라고도 한다.
자, 책편자는 대죽에다가 넓적할 편자다. 넓적하다. 어, 이렇게 지게문이에요. 문, 문도 넓적하고, 그리고 안에 이제 책 편자가 들어갔다. 책도 넓적하다. 그래서 넓적한 편자가 된다. 편평하다. 편평하다. 편도선이다. 편도는 만 하면 이제 아몬드를 얘기하죠. 사람 인자가 들어가면 치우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구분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뭔가 개입되면 뭔가 치우쳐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편견을 가진다, 뭐 편식을 한다, 뭐 여러 가지 편자 들어가는 것이 많이 있다. 그리고 어, 착받침을 붙이면 착받침은 간다는 것이에요. 두루 간다. 넓적하게 온 세상 넓이 다 두루 다닌다 해서 두루두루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보편이다. 보편. 두루두루 다 통하는 것이다. 그렇죠? 편력이다. 두루두루 다닌다. 두루두루 세상을 두루두루 다닌다. 두루두루 경험한다. 막 이런 얘기도 있죠. 그리고 어, 기두자를 하면 빨리 난다. 깃을, 깃을 이렇게 폈다는 것이죠. 깃을 펴야 날죠. 깃을 오므리고 있으면 날지 못한다. 그래서 빨리 난다. 편편이라는 것은 뭐 황조가에도 나왔습니다만, 어, 뭐 편편황조 할 때 그렇죠. 이것은 국어사전에 보면 나는 모양이 가볍고 날쌔다. 또 풍채가 멋스럽고 좋다. 이런 설명이 있는데 막 그렇게 잘 쓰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말마자를 붙이면 속인다는 뜻이죠. 편취한다, 편재한다. 재물을 속여 빼앗는 것, 그런 것을 편취, 편재라고 한다. 왜 말마자가 들어가서 속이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엮을 편이다. 실사가 들어가면 역, 역, 책을 엮는다. 편찬한다, 편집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면 어, 이 책을 뜻할 때만 대죽자가 들어가고, 여기에 책과 관련된 것이지만은 직접 책을 뜻하지 않으면 대죽자가 안 들어간다. 나머지 다 마찬가지로 대죽자가 안 들어간다. 대죽이 들어가는 것은 책 편자만 들어간다. 나머지는 다 어, 넓적할 편자와 관련되어 있다. 오늘 옥편이라는 낱말, 예, 고유명사이면서도 보통명사로도 쓰인다. 한중일 글자가 똑같이 쓰입니다. 네, 옥편, 설문해자, 문을 설하고 자를 해하는 것, 그런 뜻이다. 주옥과 같아. 진주와 옥돌과 같아. 옥석을, 옥석 구분, 옥, 옥석을 구분, 돌과 옥을 구분한다 할 때는 옥석을 구분한다, 옥석을 가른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고, 그냥 옥석 구분이라는 것은 어, 이것은 뜻이 잘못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